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깜짝 놀랐죠? <laughs> 쏠이 언니예요. 이번엔 긴 설명이 필요 없어요. 요 딱 쓰면 인싸 될 수 있는 멋진 가면 만들어 볼 거거든요. 우리 친구들이랑 가면 무도회 겸 요런 가면 하나씩 쓰고 <laughs> 같이 파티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오늘은 요 멋쟁이 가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오늘 우리 가면을 만들기 위한 준비물은 양면 색종이 총 5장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풀 하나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우선 이렇게 가면에 안경 알이 되는 부분이 두 개의 색종이가 합쳐서 하나의 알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색종이 색깔 선택할 때 그거 참고해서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접어볼게요. 우선 종이를 사각접기를 양쪽으로 해주세요. 반대쪽으로도 사각접기 해주시고요. 그 다음 가운데 선을 맞춰서 문접기 해주세요. 그리고 펴서 우리 방금 문접기에서 생긴 선에 맞춰서 다시 한번 접어주세요. 이렇게 반대편도 그 다음 가운데 선에 맞춰서 여기 딱 포개지게끔 접어주시고요. 보면 위에는 이렇게 열린 부분이 오게끔, 밑에는 막힌 부분이 오게끔 잡아주고 가운데 선에 다시 한번 맞춰서 이렇게 접어 올려주세요. 이쪽도 딱 맞게끔 접어 올려주고 자, 그 다음에 잘 봐요. 요거를 펴고 위에를 열고 우리 방금 접은 선 이렇게 잡아주면서 안쪽으로 넣어줄 거예요. 종이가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쏙 눌러서 다시 원위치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왼쪽도 펴고 가운데 부분 벌려서 이렇게 손을 넣고 우리 여기 앞부분을 이렇게 잡아주세요. 바깥으로 튀어나가게끔 접었던 선이. 그러면서 이 부분 안으로 들어가게끔 넣어주고 위에를 다시 원위치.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. 자, 그 다음엔 어떻게 해주냐? 여기 이미 선이 나 있기는 해요. 여기 선이 나 있는데 이 끝부분을 요 위에 딱 맞게끔 한번 딱 올려서 쫙 선을 내주세요. 이미 선이 나 있기는 합니다. 그 다음에 보세요. 요거를 방금 접은 선만큼 밑으로 딱 내리고 이 옆에를 날개를 이렇게 맞춰서 접어주세요. 여기도 이미 선 나 있으니까 보세요. 이쪽을 눌러주면서 이렇게 선에 맞춰서 여기도 비스듬히 선에 딱 맞게끔 이렇게 펼쳐 눌러접기 해주시면 돼요. 뒤로 돌려서 한번 더 해볼까요? 이번에도 쉽게 접기 위해서 이 부분을 위로 싹 올려서 선을 다시 한번 내주고요. 내려주시고 이 부분을 밑으로 선 나 있어서 딱 그 선만큼만 내려오거든요. 이렇게 눌러주시고 옆부분을 원위치 잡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도 이미 선이 나 있단 말이에요. 여기에 그 선만큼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 밑부분 딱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부분이 여기에 가서 딱 닿게끔 이렇게 접어주세요. 다시 한번 이 부분이 여기에 딱 일직선 되게끔, 일직선 되게끔 가서 만나게끔 접어주시는 거예요. 선 정확히 내주시고요.
이번에도 접었던 부분을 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? 여기에 손을 넣고 우리 가운데 부분 밀면서 방금 냈던 선 꼬집어 주세요. 딱. 오케이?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접은 선 펴고 옆부분에 손 넣고 이 부분을 쏙 밀어서 넣으면서 방금 냈던 선 정확히 잡아주세요. 쏙. 이렇게 하면 이제 안경 아래 하나의 유니트가 완성이 된 거예요. 똑같은 모양으로 하나 더 접어볼게요. 자, 다시 한번 같이 해봅시다. 사각접기를 먼저 해주시고요. 반대편으로도 사각접기. 그 다음에 펴서 가운데 선에 맞춰서 문접기. 반대쪽도 그다음 펴서 여기 이 선에 맞춰서 다시 한번 접어 올린다. 반대쪽도 그 다음에 합체. 요 가운데 선에 맞춰서 합체시켜줬죠? 그 다음 열린 쪽이 위로 가 있는 상태에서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올려줬죠. 이쪽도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고 여기에서 펴서 우리 또 펼쳐서 눌러접기 했어요. 가운데 열린 부분에 손 넣고 이 가운데 부분 쏙 눌러주면서 이렇게 방금 접은 선 딱딱딱딱 선 내서 원위치. 여기도 열고 요 공간에 손을 딱 넣고 이 부분 눌러주면서 이렇게 방금 냈던 선 잡아주고 원위치.
이렇게 됐죠? 그 다음은 요 끝이 요 위에 딱 맞도록 접어 올렸다가 선 내주고 펴준 다음에 여기를 쏙 내려줬죠? 그리고 옆에도 눌러서 싹 펴주면서 원위치 싹 눌러줬어요. 뒤로 돌려서 똑같이 요 뾰족한 부분이 위로 딱 닿게끔 다시 한번 접어줬다 펴주고 너덜너덜 이 부분 밑으로 싹 그만큼 내려주고 요 위에는 싹 다림질해서 펴준다고 생각하면서 딱 맞춰서 접어줬죠? 여기도 이렇게 선이 이미 나 있어서 잘 접혀요. 그 다음 이 부분 가운데 갈라진 부분을 이렇게 접어줬어요. 여기도 이 부분이 여기 일직선이 딱 되게끔 맞춰서 접어줬어요. 그 다음 또 펴고 여기 위에 접힌 것도 펴고 이 부분에 손을 넣고 여기를 쏙 밀어 넣으면서 이렇게 원위치 여기도 펴주고 접힌 부분도 펴주고 이 가운데 부분에 벌려서 여기 쏙 눌러주고 선 분명히 내준 다음에 닫았어요. <laughs> 그렇게 해서 우리 가면의 알이 완성이 된 거예요. 이 두 개를 어떻게 합체를 해주냐면 이렇게 껴주면 돼요. 여기도 이 부분에 이렇게 쏙 껴서 닫아주면 돼. 끝까지. 여기도 보면 열어서 이 부분에 쏙, 뒷부분도 열어서 여기 있잖아요, 공간이. 거기에 요게 쏙. 그래서 이렇게 합체가 되는 거예요. 이따가 풀로 붙여줄 거거든요. 자, 똑같이 안경알 하나를 더 만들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나머지 한쪽도 완성을 해봤고요. 그러면 우선은 풀로 붙여서 연결을 해줍시다. 조금 쉽게 붙일 수 있는 팁을 드리자면 우선 이렇게 연결을 먼저 하세요. 뒷부분, 뒷다리 이렇게 한쪽으로 싹 끼워주고 이렇게 연결을 먼저 한 다음에 여기에만 딱 풀칠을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붙이면 조금 더 쉬우니까 여러분들 붙이는 방법 참고하세요. 뒤로 돌려서 이렇게 펼치.
이렇게. 우리 합체하는 방법 다시 한번만 할게요. 양쪽 다 앞다리, 뒷다리가 이렇게 있잖아요. 앞다리, 뒷다리. 앞다리를 먼저 껴주고 뒷다리도 여기에 껴주고. 여기서 중요한 게 파란색이 들어가게끔 했으면 뒤에도 파란색이 들어가게끔 그렇게 합체를 시켜주는 거예요. 밑에도 파란색이 들어갔기 때문에 보세요. 파란색 앞다리, 빨간색 앞다리, 파란색을 빨간색 앞다리에 딱 끼워주고 뒤로 돌려서 여기도 파란색이 요 사이로, 빨간색 사이로 들어가게끔 이렇게 딱 끼워주면 돼요. 요 상태에서 풀칠을 하면 조금 더 쉽게 붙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요 앞에도 여기에 풀칠을 해서 이렇게. 그리고 여러분들 들어갈 때는 여기가 딱 맞게끔 이렇게 되게끔 쏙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. 뒤에도 열어서 풀칠, 여기도 열어서 풀칠. 자, 가면에 두 개의 눈이 완성이 됐다. 그러면 쉬워요. 어떻게 하겠어요? 얘네들끼리도 합체를 해줘야겠죠? 쉬워요. 요 사이에 요 빼쪽한 부분이 앞에 똑 들어가게. 그리고 봐봐요. 뒤집어서도 저절로 들어갔네? 이렇게 빼쪽한 부분이 한쪽 안쪽으로 딱 들어가게. 그래서 튀어나오는 부분이 없도록 이렇게 합체를 해주시면 돼요. 요게 나으려나 아니면 파란색이 나으려나? 뭐가 더 나은 것 같아요, 여러분? 응? 파란색이 더 나은 것 같다. <laughs> 파란색끼리 연결해서 붙여볼게요, 쏠이언니는. 옆에 튀어나온 부분을 풀칠하고 여기에 우선 딱 맞게끔, 그리고 뒤집어서 이렇게 뒤집으면 튀어나오는 부분 여기에 또 풀칠을 해서 여기 들어서 요 사이로 쏙 넣어주세요. 그냥 자, 우선 가면의 대충의 틀은 완성이 됐어요. 위에 이렇게 멋있게 뿔을 달아줄 거예요. 나머지 종이 한 장으로, 아까는 쏠이 언니가 검정색을 준비했는데 바탕이 검정색이다 보니까 안 보일 것 같아서 색깔을 바꿨어요. 이번에는 자, 삼각접기 해주세요. 반대편으로도 삼각접기. 그리고 펴서 아이스크림 접기 할게요. 오랜만에 계속 문 접기 했는데 이번에는 아이스크림 접기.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고, 그 다음에 여기 작은 부분도 그 위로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 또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잘 보세요, 여러분. 요거를 펴서 펴보면 요 마지막에 나 있는 선 있죠? 마지막에 나 있는 선, 요거를 잡으면서 끌어당겨서 올려주세요. 오케이? 끌어당겨 올려서 쭉 눌러주세요. 이쪽도 해볼게요. 펴고 보면 요 맨 마지막에 비스듬히 나 있는 선 보이세요? 요 선. 요 선을 딱 잡아주면서 끌어당겨 올려서 쫙 눌러주세요. 그리고 날개를 이렇게 위쪽으로도 방향을 바꿔서 한번 접어주세요. 양쪽 다. 그러니까 요 날개가 이쪽으로도 가서 접혔다가 이쪽으로도 쏙 가서 접혔다가 되게끔 쏙, 쏙. 그 다음에요. 보면 이렇게 선이 나 있기 때문에 그 선에 맞춰서 이렇게 한번 올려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요거를 펴서 우리 잘 아는 펼쳐 눌러 접기 해줄 거거든요. 가운데에 손 끝까지 쏙 집어넣고 방금 냈던 선 꼬집어주면서 이렇게 눌러, 눌러. 그럼 이렇게 뭔가 빗방울 모양 같은 모양이 생겼죠?
그리고 끝에 빼쪽한 부분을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세요. 어디까지? 요 선이 딱 일직선이 되게끔 딱 끝에 맞도록 이렇게 올려 접어주세요. 반대편 한번 똑같이 해볼게요. 이 날개를 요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어줬어요. 그리고 편 다음 가운데 벌려서 손을 쑥 집어넣고 우리 방금 낸 선, 요 선 있죠? 요 선만큼 잡아서 눌러줬어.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빗방울 모양을 만들어줬고요. 끝에만 접어서 올릴게요. 자, 그 다음에 반을 싹 접어서 올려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잡아주세요. 열린 쪽이 밑으로 오게끔. 이 빼쪽한 날개를 여기 요 선에 맞춰서 이렇게 비스듬히 접어서 딱 맞게끔 올려주세요. 선을 엄청 분명히 내주세요. 왼쪽도 똑같이 그 선에 딱 맞게끔 접어서 올려주세요. 그리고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를 편 다음에, 자, 여러분 이번에는 조금 방법이 달라. 양쪽을 다 펴주고 보세요. 이렇게 다 펴. 다 펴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방금 낸 선 톡 치면 올라가거든. 방금 낸 선을 반대쪽으로 이렇게 딱 잡아줘요. 이쪽도 이렇게 톡 쳐서 이렇게 다 선이 위로 올라오게끔 잡아줘요. 그리고 다시 여미면 이렇게 되거든요. 이렇게 다시 원위치 잡아주고. 여러분 할 수 있을까? 다시 한번 해볼까요? 봐봐요. 아까는 요 상태였단 말이죠? 이렇게 접혀있는 상태. 응? 그러면 접었던 부분을 다 펴줘. 밑에도 그냥 다 펴줘.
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진 상태에서 방금 접은 선이 다 위로 올라오게끔 이렇게 잡아줘요. 그리고 다시 이렇게 반 여미면 이렇게 되거든요. 어렵지 않죠? 이거를 이제 여기 합체를 딱 해주면 돼요. 어디까지? 요 끝이 여기 가운데 선에 딱 여기 요 선 딱 만나게끔. 짜잔! 배트맨! 아니, 배트맨이라기보다 뭔가 엄청 시크한 겨울 가면 무도회의 가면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붙여주면 돼요. 여기 봐봐요. 양쪽에 다 풀칠을 하고요. 그런 다음에 요 끝에가 여기 요 선까지 내려올 수 있게끔 딱 붙여주세요. 반대편도 꾹 누르고 짜잔! 이렇게 쏠이 언니처럼 끝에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서 고무줄 연결해서 귀에 실제 쓸 수 있게끔 해도 되고요. 짠! 이게 어떤 종이로 접느냐에 따라서 이렇게나 분위기가 달라지거든요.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접은 것도 있어요. 이렇게 크리스마스 가면, 이거는 뭐 그냥 세련된 가면, 그리고 우리 오늘 접은 알록달록 가면까지. 여러분들도 원하는 색종이 색깔 선택해서 멋진 가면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이번 시간에도 재밌고 신기한 종이접기 완성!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종이접기로 다시 만나요.